좋은 아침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계축일입니다. 소는 손대 검은소가 나타났네요. 오늘 복권번호 일조 역조 일자 육자죠. 저기 북쪽으로 가시고요. 예, 가실 때는 검정옷을 입고 가세요. 자, 계일은 무일을 좋아하죠. 무게 아파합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심, 무술, 무자일을 좋아하고요. 오늘 태어나서 외면적으로는 아주 엄침하나 내면적으로는 아주 정반대의 행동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자, 소띠는 뱀띠 만나 좋고 쥐띠 만나 좋죠. 닭띠 만나 좋습니다. 그러나 말띠를 싫어하고 양띠도 싫어하고 개띠도 싫어하고 같은 소띠도 싫어하죠. 계일은 기일을 싫어하죠. 계기충입니다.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 기해, 기축일을 싫어하죠. 오늘 태어난 사람 직업이 한의사, 의사, 간호사, 식육식당, 전기업, 건설업, 숙박업, 임대업, 군인, 경찰, 검찰 이런 거 좋겠죠. 어, 건강은 간, 위, 탈모, 전립선, 부인과 질환, 아, 각 수술이 많습니다. 수술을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 띠별운세 또 들어가 볼까요? 십이월 이십육일, 예, 월요일입니다. 쥐띠 볼까요? 자, 자축합토입니다. 자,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네요. 그래서 남녀 다 좋은 날이 되고요. 결혼이 좋습니다. 연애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요. 사업, 금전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소띠 볼까요? 소띠, 소띠가 맞아 자행이 돌아서 그죠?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구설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오늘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자, 범띠 볼까요? 범띠는 소득이 가득하네요. 목극토가 돼서 그죠? 사업운이 좋아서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고요. 사, 금전, 자, 우정, 미래, 건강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연애나 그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도 오늘 상남자가 나타나네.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고요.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사업 금전 좋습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도 하루 종일 원만한 하루가 되네요. 과거, 현재, 미래가 좋고요. 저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는 그런 날입니다. 만사형통의 날이 되겠습니다. 뱀띠 볼까요? 좋은 소식이 날아 들어오네요. 그래서 복권 한 장 사보세요. 에, 오늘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 매매운 좋고 이사운 좋고요. 사업 금전 다 좋습니다. 예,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아주 좋은 그런 대길수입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 그죠? 하, 원진이 돌아서 그죠? 연애나 결혼은 보이진 않지만 사업 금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좋습니다. 자, 양띠 충미충입니다. 이별 뒤에 그죠? 오전에 꿀꿀 했는데 그죠? 밤마실 다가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아지고 결혼이 좋아집니다. 매매운이 싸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오전에는 구설수 사고수 낙망은 조심하세요.
원숭이띠 볼까요? 오늘 만나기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요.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그러나 사업, 금전, 매매, 이사, 학업 이런 건 다 좋죠. 수술 좋고 아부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좋습니다. 닭띠 볼까요? 유축합금이죠. 그죠? 아주 가슴 깊은 사랑이 찾아오네. 영혼을 나누게 됐네요. 그래서 아주 소중한 사랑이 찾아옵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빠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개띠 볼까요? 개띠 축술령이죠. 그죠? 오늘 그죠? 어, 만사를 좀 조심하시고요. 원만한 하루를 보내시고, 예, 과거 현재를 생각하면서 오늘 뭔가 생각하는 하루를 보내세요. 조용한 하루를 보내세요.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네요. 남녀 다 좋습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운 학업은 다 좋고 사업은 금전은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빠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아주 원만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월요일 되십시오. 팔봉쌤티비입니다.